예, 오늘은 송년기의 두 번째 코너로 예, 복싱, 한국 복싱의 히어로 예, 손정오 선수를 인터뷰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한남체육관에서 이제 세계 챔피언을 향해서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손정오 선수라고 합니다.
눈도 많이 다치셨고 뭐 상태는 어떠세요?
음.
몸 상태는?
지금 이제 시합 전부터 이제 눈 부상이 있어가지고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요.
네.
큰 대학병원에서 이제 지금 예약이 돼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치료 받아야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오래 기다리셨는데 결과적으로는 뭐 좋지 않게 됐잖아요.
예. 네. 예.
뭐 경기를 치르신 뭐 전체적인 뭐 소감을 말해주신다면.
뭐 하늘의 뜻이 뭐 저를 선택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하지만 저는 이제 비록 졌지만 이제 최선을 다해서 싸웠기 때문에 뭐 한마디로 시합이 끝나고 그냥 한마디로 그냥 후련했습니다.
음, 네. 음. 아,
예, 그래서 기분 좋게 내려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음. 오랜만에 경기를 하셔가지고 복싱 붐을 일으키는데 좀 어느 정도 뭐 기여를 하셨- 하셨다고 생각하시는지.
예. 제가 크게 뭐 작용을 했다고는 생각은 안 하는데요.
음, 음, 네,
이제 주위에서 워낙 시합을 이제 잘했다고 얘기해 주시니까 뭐 시청률도 좋게 나왔다고 하니까 이제 지금 많은 사람들이 권투에 잠시라도 이제, 이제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은데요.
네, 네, 네.
지금 이번을 계기로 그냥 계속 이 이제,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어져 가지고 권투가 이제 예전처럼 이제 부흥이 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네. 한 번 더 예, 챔피언을 도전하시 보실 뭐 생각은 없으신지.
음. 우선 눈에 이제 치료를 하는 거에 봐서 이제 아마 차후 이제 계획이 나올 것 같고요.
네, 네.
지금까지는 정확히 뭐 가메다 쪽에서 어떻게 하자고 뭐 그런 얘기가 없-, 아직까지는 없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
어, 이번에 정말, 아, 제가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정말 복싱을 많이 이제 봐주시고 이제 또 손정오라는 선수를 많이 이제 사랑해 주시는 게 딱 이제 몸소 이제 느끼고 있는데요. 정말 이제 저를 이렇게까지 이제 생각해 주시고 권투를 많이 봐주시고 이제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복싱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